안녕하세요, 왕초보 농부입니다. 지금 마늘 고랑을 파고 있습니다. 사, 사시창으로 하니까 힘들어서, 그리고 마늘 고랑은 깊게 안 파도 되니까 제가 이 정도로 해서 지금 삽으로 뒤집고 있고요. 간격은 마늘 비닐 정도 폭으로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관리를 못하고 삽으로 파고 있습니다. 고구마 때는 깊게 파느라고 더 힘들었는데 지금 마늘이니까 좀씩. 어, 드디어 고랑을 다 팠습니다. 맨몸에 맨 삽으로 하니까 너무 힘든데, 지금 보면 들어오는데도 뭐 배추가 있고 양쪽에 나무들이나 이런 게 있어서 물론 관리기도 없지만 제가 손으로 다 팠습니다. 한 고랑, 두 고랑, 세 고랑, 네 고랑, 다섯 고랑이고, 보면 왼쪽에 조그맣게 또 한 고랑 있는데요. 여기는 양파를 심을 예정이고 나머지는 마늘을 심을 예정이라 이제 바로 마늘 비닐 한번 덮어 보겠습니다. 고랑이 좀 넓어야 작업하기도 쉽고, 저희가 전문 농가가 아니라 맛있게 먹으려고 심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. 대신 이쪽은 좀 고랑이 좀 좁고 손으로 하다 보니까 좀 삐뚤삐뚤한데 이해해 주시고요. 마늘 비닐 또 덮어 볼게요. 아유, 지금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 마늘 비닐을 지금 다 씌웠고요. 보세요. 다 촘촘하게 씌웠습니다. 한 고랑, 두 고랑, 세 고랑, 네 고랑, 다섯 고랑. 옆에는 폭이 좀 좁아서 이렇게 얼마 안 나오는데 여기는 양파를 지금 심을까 생각 중이고요. 나머지는 마늘을 심을 겁니다. 해가 좀 늦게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빨리 마늘 해서 얼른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희가 미리 의성 마늘을 주문해서 사다 놨거든요. 그래서 의성 씨마늘이고 지금 두 접 반 주문했습니다. 처음 마늘을 심는데 아우, 한 접만 할 걸 그랬나 지금 엄청 후회를 하고 있는데, 일단 두 접 반 정도 해서 살아남는 애들로 또 해보기로 하고요. 얘네들도 일단 깐 다음에 소독을 또 해야 된대요. 그래서 소독약도 사왔으니까 부지런히, 해가 떨어졌으니까 지금 부지런히 까서 또 진행해 볼게요. 네.
큰 거 위주로 해서 일단 심어 볼게요. 작은 거는 나중에 잘다고 하니까 큰 거 위주로 해서 두 개, 세 개 말고 한 개씩 이렇게 다 쪼개 가지고 소독을 해서 넣어야 되니까 해볼게요. 열심히 씨마늘을 까고 있습니다. 많이 깠죠? 근데 너무 잘거나 상처난 애들, 또 병든 애들을 또 이렇게 고르다 보니까 저만큼 또 나왔습니다. 제가 고랑을 팔 때 천팔백 개 정도 했거든요. 제가 두 접반을 했으니까 한 천오백 개 정도 예상을 하면 되는데, 지금 씨마늘 알 좋은 것만 하고 짜잘한 거라든가 상처나고 좀 썩은 것들은 빼다 보니까 이게 뭐 천 개 좀 넘을 것 같네요. 열심히 천팔백 개를 했는데 나머지는 또 양파를 심든지 또 다른 걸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드디어 다 깠습니다. 어우, 양이 꽤 되는데 또 웬만하면 육종 마늘이니까 작은 것도 다 넣었고요. 얘로 소독을 해서 넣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두 접 반 정도 되니까 양이 얼마 안 돼서 물에 타지 않고 그냥 가루를 해서 하면 된다고 해서 두 접 반이면 여기 반, 이 큰 나락이라는 거 이거 반 정도 가루를 해서 여기다 담고 묻혀 가지고 바로 심으면 된다고 합니다. 물로 하면 한 시간 정도 하라고 하는데 그냥 가루로 하면 바로 심어도 된다고 하니까 제가 또 가루로 한번 묻혀 볼게요. 큰 나락을 반 정도 할 거고요. 일단 물을 살짝 입히면 가루가 잘 묻는다고 하니까.
너무 살짝만 한 거, 하라고 한 것 같은데?
어?
살짝만.
됐어, 살짝. 네, 반 정도 뿌렸고요.
저 왕초보입니다. 일단 다 듣는 얘기, 뭐 농자재에서 들은 얘기, 인터넷 들은 얘기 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일단 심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소독을 하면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. 저는 이 색깔이 회색인지도 처음 알았습니다. 이렇게 물을 좀 묻혔더니 잘 골고루 다 약이 묻었습니다. 지금 얘를 갖다가 심어 볼게요. 미리 심을 거를 좀 뿌려 놓고 작업을 할게요. 아이고, 아까운 마늘 해서 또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
이,
예, 보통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하면 최고 좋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얇아도 안 되고 겨울에 오 센티미터 정도라고 하는데, 해서 이렇게 심고 해서 당연히 뿌리는 밑으로 가고 위에는 올라오게 심으면 되겠죠? 푹 해서 이런 식으로 심어주면 됩니다. 안 헷갈리게 잘해서 심어줄게요. 밤입니다. 해가 지니까 엄청 어두운데요. <laughs> 지금 저희는 이게 라이트 조명을 켜놓고 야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도 이만큼 남았는데요. 부지런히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카메라 배터리도 거의 떨어지고요. 어쨌든 심고 요 위에 흙을 이런 식으로 채워서 넣으면 또 되니까 저희가 부지런히 심고 또 마감을 하고 또 다음 영상 또 찍어 볼게요. 주변은 아주 깜깜합니다. 농막만 불이 좀 들어와 있고요. 아주 암흑인데 열심히 작업해 볼게요.
뭐야?
지금 다 했고요. 마늘 다 심었고 일단 위에 흙을 뿌려놨습니다. 완전 깜깜한데요. 이 어둠 속에서 심었고요.
아무튼 다 심고 흙도 다 채우고 물을 못 줬는데요. 너무 늦어서 물은 내일 주는 걸로 하고 이렇게 해서 마늘 열심히 심었습니다. 정말 야간 작업까지 하면서 <laughs> 심었는데 아이고 힘듭니다. 아무튼 얘네가 일주일 뒤에 싹이 잘 나와야 되는데 이러고 싹도 안 나오면 진짜 아주 허망할 것 같은데 그래도 열심히 심었으니까 또 싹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마늘 심기는 여기서 마칠게요. 어제 야간 작업까지 하면서 부지런히 하다 보니까 흙이 좀 많이 덮여 있었습니다. 그래서 흙도 좀 털어내고 어제 늦게 물도 못 줘서 지금 와서 물을 또 부랴부랴 줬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한 고랑, 두 고랑, 세 고랑 반 정도 했고요. 일주일 뒤에 싹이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서 우리 요번 겨울 마늘 농사 승패가 결정나니까 또 그때 새싹이 나오는지 제가 또 촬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